사랑영성 말씀, 오늘은 시편 61편 말씀, 특별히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우리는 모두가 약하는데 약함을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함이 없을 때가 없습니다. 약함을 잘 활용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는가? 고린도 후서 말씀에 보니까 고린도 후서 12장 읽었던 말씀 9절, 나에게 이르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다. 사도 바울도 약함을 잘 활용하니까 도리어 크게 기뻐하고 도리어 자랑하게 되어지고 또 기뻐하고 또 그 속에 도리어 약한 그때가 도리어 더 강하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다윗도 약하였지만 약함을 잘 활용했던 사람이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참 중요한 것은 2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주님께 부르짖는 것, 약할 때 약함을 활용해서 주님께 부르짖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라. 3절 말씀, 이런 신앙 고백과 확신한 고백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면 그 약함이 변화에 대해서 사도 바울처럼 강함이 되어지고 다윗의 약함이 변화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을 체험하는 복된 삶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인생의 약함을 잘 활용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